안녕하세요. 우리한나의 우리한나입니다. 오늘은 제가 2017년 1월 1일 때 찍은 사진이 있는데요. 그때는 제가 나비니스라 불렀죠. 그때 강아지가 한 개 있었어요. 못 보신 분들은 유튜브에서 보시면 됩니다. 우리한나 치세요, 제발. 제가 인기가 없어가지고 너무 심부름. 그래도 괜찮아요. 언젠가 인기가 많아지겠죠? 이렇게 찍다 보면. <laughs> 그런데요. 자, 그 강아지는 왜 안 우는 것 같은 사람들이 생각으로 나타났어요. 그 강아지들이 제가 마음대로 댓글도 안 보고 그랬어요. <laughs> 근데 주지야, 언니 촬영하고 있잖니? <laughs> 그 강아지는 길 가다가 불쌍해가지고 엄마 친구가 우리 집으로 데리고 와서 그 강아지를 보게 된 건데요. 그 강아지가 주인 곁으로 돌아가서 이 집에 없는 것 뿐이에요. 그 개 이름을 주디로 지어줬는데 원래 진실의 이름은 사랑이었대요. 그런데요, 그 강아지를 보러 다음에 갈까 싶은데 여러분들이 댓글로 남기세요. 남겨주세요. 그러면 전 다음에 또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 우리한나 우였습니다. 안녕. 허, 허.